자, 6교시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한 것까지 시험에 낼 거예요. 그러니까 좀 주의 깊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3단원은 이제 금융 질서 뭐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기는 해요. 어떻게 하면은 통화와 금융을 안정시킬 것인가. 자, 어쨌건 그 국제금융활동의 의의를 살펴보면, 예, 소비 변동성을 완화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기는 해요. 이때 이 소비라고 하는 거는 개인의 그런 소비라기보다는, 그 뭐죠? 예, 국가 간에 이제 그 돈을 요구하고 돈을 사용하고 하는 뭐 이런 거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건 우리가 이제 이 자본 자유화든 뭐 금융 자유화든 혹은 뭐 시장 자유화든 자유주의 뭐 경제정책 내지는 자유주의, 자유무역주의든 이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기본 모티브라 그러나 아이디어가 뭐냐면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경제를 성장시킨다 혹은 촉진시킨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니까 저기 여기저기 구석에서 뭐 예를 들어 나는 돈이 남아요. 저쪽은 돈이 부족해요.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연결하고 분배함으로써, 예, 하여튼 뭐, 그 뭐라죠? 예, 그 각자의 욕구들을 충족시키면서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과정 속에 이제 그 수익률 변동성을 줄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그 불안정성을 줄인다는 거죠. 불안정성을. 그래서 자본을 여러 나라에 분산 투자한다. 우리가 왜 개인적으로 투자를 할 때도 포트폴리오식으로 해야 된다. 뭐 여기 조금, 그래서 우리 계란을 뭐 한 바구니에 다 담지 않는다. 뭐 이런 속설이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런 것처럼 그래서 자본을 여러 나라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예, 그 어디에서 이익이 좀 이렇게 이익을 못 본다 하더라도 저쪽에서도 굉장히 이익을 볼 수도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예, 그 평균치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 뭐 이런 아이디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긍정적인 어떤 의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우리가 보다시피 요즘은 이렇게 원칙대로라 그럴까 뭐 하여튼 약간 규범적으로 하지 않고요. 치고 빠지기 하는 그런 투기성 자본들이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의 이런 자유로운 이동이라고 하는 것이, 예, 한 국가의 경제 불안정성을 확대해서 외환위기나 금융위기를 불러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건 아까 보았습니다. 자, 글로벌 금융위기 원인과 영향. 우리가 이렇게 2008년 미국발이었었잖아요. 예, 여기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이런 것들이긴 한데, 예, 요거는, 예, 이제 우리말로 하자면 비우량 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이다. 예, 모기지라고 하는 게 주택이고요.
이제 loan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뭐 대출 이런 거잖아요. 예, 서브프라임이라고 하는 게 prime보다는 낮은 거니까 우량하지 않다 이런 뜻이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미국의 주택담보대출이 prime, alt prime, subprime. 그러니까 서브프라임은 그냥 prime보다 낮다가 아니라 제일 하위 하층이네요. 자, 그래서 이 서브프라임은 상대적으로 부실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예, 대출금리가 2 내지 4%. 그러니까 우리가 high risk, high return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예, 왜 이렇게 대출금리가 높으니까 은행에서는 혹시라도 얘가 불량주택일 위험도 있지만 만약에 뭐 그렇지 않고 현상만 잘 유지해 준다면은 예, 금리가 굉장히 높으니까 말 그대로 이제 불안정하기는 한데 조금 더 높은 금리 이익을 위해서, 아니 금리를 이제 뭐라 하죠? 약간 금리를 통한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예, 이런 subprime mortgage loan 같은 것들을 많이 내줬다는 것이죠. 자, 여기 이제 만화에 나옵니다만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은행 등에서 대출을 받아요. 집을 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신용 등급에 따라 대출이 이루어지고 돈을 못 갚을 경우에 대비해서 예, 주택을 담보로 잡죠. 자, 그래서 이 금융기관들이 집을 담보로 신용 등급이 낮은 사람에게도 대출을 많이 해줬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자를 높이 받겠죠. 자, 그래서 결국 미국은 주택담보대출에서 신용 등급이 낮은 사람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때는 이제 말하자면 왜 그렇게 했느냐면 집값이 이제 막 올라갈 때는 뭐 그렇게 위험 부담이 있어도 뭐 정 안 되면 팔면 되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집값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집을 팔아도 예, 대출금 회수가 안 돼요. 예, 그다가 예, 금리를 이제 국가에서 이제 고금리 정책을 써요. 그러면 저소득층의 이자 부담이 이거 집 살 때 대출했는데 오, 이자 부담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자, 그러면 대출받은 사람들이 예, 은행이나 대출 회사에서 이자 이제 돈 저기 빌린 거를 못 갚아. 예, 그러면 뭐 약간 집은 은행권으로 넘어가는데 예, 이게 이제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마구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돈을 대출해줬던 은행도 혹은 대출 회사들도 연쇄적으로 부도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었던 거예요. 이 과정에서 은행은 망할 리가 없다라고 했는데 은행이 망하네요. 이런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금융시장이 상당히 불안정해지고 미국이 뭐 세계 경제의 어떤 뭐랄까 리더가 되다 보니까 미국의 경제 상황이 거기서는 예를 들어 기침만 해도 우리는 독감이 걸린다 할 정도니까 말이죠.
자, 그래서 예, 미국발 금융위기가 상당한 정도로 아시아, 뭐 전 세계 증시에 폭락을 가져왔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아시아가 많이 심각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왜냐하면 유럽은 유로존이 또 따로 있었으니까. 자, 뭐 이렇게 해서 뭐 우리나라는 그러지 않았습니다만 또 아시아 일부 국가들이 IMF에다 긴급 자금을 요청을 한다든지 이랬잖아요. 그죠? 자, 뭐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다못해 동아시아에서 일어났었던 작은 금융위기조차도 주변 국가에 상당한 정도 여파를 미쳤는데 이렇게 2008년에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같은 것들은 전 세계의 경제를 그냥 좌지우지할 정도로 흔들흔들 거렸다 할 정도로 심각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한 것처럼 전 세계가 상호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나라의 경제적인 어려움이 그 나라만으로 그치지 않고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 강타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로벌이라고 하는 말이 주는 무게가 상당히 큰 겁니다. 예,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기는 한 나라에서 작게 이제 예, 나비가 날개짓을 해도 그 여파가 태평양을 건너면 뭐 태풍으로 변한다든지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러 차례 동아시아 같은 경우는 예, 그 위기를 겪었어요. 그쵸? 그래서 어쨌든 동아시아 중심으로 이제 금융통화 안정을 위한 노력들이 나오죠. 자, 그래서 거기 보면 예, 미국발 글로벌 경제 위기에서 아까 보았다시피 2009년 동아시아 국가의 전년 대비 경제 성장률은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선방한 게 바로 뭐냐면 중국이었죠. 중국은 워낙에 고도 성장을 하고 있었던 나라인데 성장률이 뭐 이때 많이 둔화되긴 했었어도 이 강대국이 5% 이상 성장이라는 건 어마어마하대요. 그랬고 지금 이제 hot place 중에 하나가 인도네시아인데 그쵸, 예, 여기는 좀 영향이 비교적 적었다 그래요. 예, 그리고 우리 같은 나라는 비교적 뭐 IMF에 가서 다시 돈을 빌려올 정도는 아닐지라도 대외 의존도가 높았던 한국, 일본, 싱가포르, 말레이시아가 타격이 좀 컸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2008년, 2009년에 위기를 좀 겪고, 자, 이러지 말자. 그래서 이제 위기 극복 노력을 어떻게 하느냐. 자, 그게 바로 이제 개별 국가, 뭐 각 나라들은 어쨌든 다시는 이러지 않아야 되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필요한 외환 보유액을 잘 갖춰놔야 되겠다. 예, 외환 보유액을 확충을 하고, 예, 금리도 적정 수준에서 낮은 금리를 유지하자. 자, 필요하다면 재정도 투입을 하자. 정부가 가진 돈이죠.
자, 뭐 요렇게 이제 개별 국가 차원의 대책도 있을 수 있지만 같이 모여서 좀 논의를 해보자. 여기 역내라는 말이 그 같은 권역 내에 있는 국가들 사이 협력 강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미국이라든가 아니면 미국이 거의 뭐 주도하고 있는 국제통화기금 IMF죠. 여기에 너무 의존을 해서는 안 되겠다. 돈을 빌려주더라도 우리가 좀 빌려주자. 쟤네들한테 의존도를 좀 낮추자. 자, 그래서 동아시아 지역의 여러 국가 간 협력을 좀 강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한다. 자, 그 과정에서 글로벌 거버넌스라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글로벌한 어떤 그 기구잖아요. 예. 이것이 그동안은 뭐 하여튼 서양 중심이었죠. 우리가 흔히 영미권 중심이었다면 이제 여기에 우리 동아시아 국가들이 상당한 정도로 대거 참여해 보자. 그리고 지금까지 미국이 주도했던 IMF나 세계은행, 그죠? WB라고 하는 여기에 개혁에 우리 아시아 쪽의 목소리를 좀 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보다 이제 그 연합된 힘으로, 예, 이게 결국은 이제 같은 그 서구 선진 자본들의 치고 빠지기 작전, 혹은 서구에서 막 저질러 놓은 것들에 대한 여파, 이런 게 이제 동아시아 경제에 이제 타격을 입으니까 이러한 노력들을 좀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아시아 국가들의 경제 협력을 위한 노력이 바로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치앙마이 이니셔티브, 다자화 기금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IMF 같은 경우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세계의 투자금이 바탕이 되어서 만들었던 펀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도 못할 거 뭐 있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우리가 아세안과 한국, 중국, 일본 3국이 외환위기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통화교환협정이다. 이게 치앙마이 이니셔티브라 그래요. 자, 그래서 예, 일정 정도 이렇게 뭐랄까 돈을 좀 투자를 해놓고, 그쵸? 예, 이제 투자한 만큼 만약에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이제 여기에서 이제 뭐라 그러죠? SDR처럼 이렇게 인출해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선수금을 미리 묻어놓고 난 다음에 갑자기 그 돈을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이따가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지금 돈이 부족한데, 아 맞다, 우리 그때 치앙마이 이니셔티브에다가 돈 좀 묻어놓은 거 있지? 갖다 땡겨 쓰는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990년대 말 발생한 동아시아 외환위기가 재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금융협력에서 만약에 달러가 부족하다거나 부족할 때 금융위기가 발생을 하니까 IMF 같은 데만 가서 자꾸 구걸하지 말고 우리가 스스로 자금을 만들어서, 그쵸? 예, 우리끼리 스스로 위기에 대응하자. 뭐 이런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는 다 가져가는 거는 아니고, 그쵸? 예. 예, 뭐, 갈로아는 인출 가능, 오, 한국은 거의 다 가져올 수 있어요. 근데 되게 한 반 정도 가져가네요. 그죠? 근데 동남아시아는 본인들이 낸 거보다는 뭘까요? 더 많이 빌려갈 수 있잖아요. 이건 이제 그대로 좀 지원해 준다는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 더 많은 나라들이 들어오고 더 많은 나라들이 일단 선수금으로 묻어놓고 하는 요 과정들이 좀 필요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같은 것들도 막 비슷한 의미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 세계로 확산되는 미국발 금융위기는 우리가 다 아까 봤잖아요. 그죠? 예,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아주 부실해져서 빵 했는데, 예, 여기 뭐 안 간 데가 없이, 그쵸? 안 간 데가 없이 다 일정 정도의 영향을 미치더라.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뭐 빨리 이렇게 타격에서 빨리 빠져나온 나라도 있고, 그래도 영 안 된 나라들도 있고, 뭐 그러기는 한다고 하는데, 뭐 그랬다더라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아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화스와프 협정. 요거 우리가 가끔 나오는데요. 이제, 한미 통화스와프는 미리 약속한 환율, 이렇게 딱 예를 들어 환율이 오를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오면은 이제 일정 우리가 유리한 환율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 환율을 딱 고정시켜서 이제 우리 원화를 미국에 맡기고 달러를 가져올 수 있는 계약. 예. 아까도 요것도 막 비슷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정 정도 좀 묻어놨다가 우리 쪽에 약간 그 통화에 약간 부족함이 생기거나 뭔가 위기적 상황이 생길 것 같은 불안이 있을 때, 달러를 언제든지 공급받을 수 있는, 예, 그런 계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통화스와프를 많이 체결했죠. 대체적으로 이제 강대국들하고 많이, 그쵸. 우리가 이제 많이 가는 나라들 내지는, 예, 경제적 상황이 좋은 나라들과 통화스와프를 다 대체적으로는 체결하고 있는데요. 요게 2020년 9월까지, 예, 600억 달러 한도 내에서, 그러니까 여기 우리나라 돈으로 한 77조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 정도를 우리가 여기 현재 한국 외환보유의 15% 정도 수준이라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통화 스와프라고 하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언제든지 예, 미국의 돈이나 필요하다면 중국의 돈이나 이런 것들을 땡겨올 수 있다. 지금 한일 스와프는 지금 일본과의 관계가 너무 지금 나빠져서 거의 뭐 얘기가 없는 상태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다시피 우리나라는 애지간하면은 뭐 다시 이제 외환위기 같은 그런 돌발 사태는 좀 안 나올 정도로 미리 이제 사전에 어떤 그 뭐랄까요, 예방 조치들을 좀 해놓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금융위기, 거듭되는 금융위기에 어떻게 아시아 지역, 특히 한국이 예, 뭐 나름의 노력을 하나 정도를 보는 것이 이번 수업이 내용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여튼 좀 어려운 파트기는 하죠. 그래서 공부는 다시 이제 복습을 통해서 대면 수업에서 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 이런 얘기가 한 번쯤 있었다 정도로 예, 그냥 가볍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얼굴 보고 수업을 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수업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